안녕하세요. 앞에 OPPO Find X two가 있습니다. 기기에서 비디오 해상도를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카메라 앱을 열어볼게요. 현재는 일반 사진 모드에 있으니 비디오 모드로 전환해 보겠습니다. 셔터 버튼 안에 빨간색이 보인다면 확실히 비디오 모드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전체 옵션 바를 펼칠 필요가 없어요. 바로 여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서 두 번째 위치를 탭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세 가지 다른 옵션이 보입니다. 칠백이십 피, 현재 적용된 천팔십 피, 그리고 사케이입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특정 옵션을 탭하는 것뿐입니다. 보시다시피 강조 표시가 되었습니다. 지금 이 아이콘이 변경되었고 이제부터 당신의 기기는 비디오를 녹화할 때 선택한 해상도를 사용할 것입니다. 좋아요. 그게 전부입니다. 감사합니다. 보고 있습니다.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남겨주세요.